안녕하십니까, J-Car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8년식 그랜저IG 2.4 프리미엄 스페셜 12만 킬로 운행한 단순 교환 없는 100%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지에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외관 영상 보시겠습니다. 앞타이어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휠 스크래치 없고요. 뒷타이어 상태 양호하고 245에 45, 18인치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골프백 2개 정도 실리고 더 남겠죠.
I can't do nothing with you.
저희 협력업체인 카센터에서 엔진오일 교환 및 기본 정비 완료하였습니다. 차량 구입 후 엔진 오일 교환 없이 그냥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하체도 깨끗합니다. 실내 영상 보시겠습니다. 광택 집세로 하여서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 깔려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해진 곳 하나 없이 스크래치 하나 없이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도 역시 브라운 시트로 되어서 스크래치 하나 없이 찢어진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Auto door lock, 메모리 시트, 자세 1, 2 세팅되어 하고요. 추가 옵션 현대 스마트 센서 패키지, 고속도로 주행이라든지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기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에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 오른쪽에 앞차선 충돌 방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 12만 키로 운행하였습니다. 내비게이션, 클래식 시계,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선명하고 좋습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I can't do nothing with you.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 USB 꼽는 데 있고 AUX 꼽는 데 있습니다. 핸들 키 2개 있고 차량 키 2개, 드라이브 모드, auto lock, 전자 파킹 되어 있고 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판매하는 그랜저IG 2018년식 차량 가격 1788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J-Car 중고차였습니다.